제가 이 소나기를 헤치고 막 달려온 이유가요.
네.
무주에 오면 꼭 한번 맛봐야 될 게 있다면서요.
청정 지역에서 나는 민물고기 요리.
민물고기 요리요?
네.
맛은 있지만 만들기가 쉽지 않다는 민물고기.
이 청정 무주를 대표하는 아주 깨끗한 민물고기들로 만들어진 한상 차림이 준비가 됐는데요. 아버님 기다리다 제가 너무 허기가 져서요.
네, 그러시죠.
네, 어떤 걸 먼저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네, 지금 빈속이시잖아요. 속에 부담이 덜 되는 어죽부터 잡숴보세요.
이 어죽이 그렇게 부담이 없어요?
네, 저희들 어렸을 때 철렵을 하거든요. 철렵할 때 배부르게 잔뜩 먹고 물에 잠깐 들어갔다 나오면 또 배가 꺼져요. 그러면은 또 다시 먹고 물에 들어가고, 예, 그럴 정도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에요.
배가 빵빵해질 때까지 먹어도 소화가 잘 된다는 어죽. 그 속 편한 맛은요?
입에 들어가자마자 싹 사라지는 게 정말 부드럽고요. 그리고 민물고기가 들어가서 원래는 비린 맛이 좀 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머님께서 잘 담근 그 고추장이 들어가서인지 비린 맛이 전혀 없어요, 아버님.
네.
재미난 이름만큼이나 맛도 좋다는 도리뱅뱅이. 사각사각 소리에서도 그 바삭함이 느껴지는데요.
이건 진짜 어떤 맛일지 상상이 안 가요. 바삭바삭한 과자 있잖아요. 딱 그 느낌이고요. 조금 조금 더 씹으면 안에는 부드러운 속살이 좀 나와요. 그리고 제일 특이한 거는 그 양념이 그냥 고추장 맛이 아니고요. 굉장히 새콤달콤해서 입맛을 자꾸 끌어당기거든요. 젓가락이 자꾸 가요.
민물 매운탕 중에서도 손에 꼽힐 만큼 맛이 좋다는 쏘가리 매운탕. 쏘가리는 양식이 쉽지 않아서 특히 귀한 대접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이 매운탕의 주인공은 쏘가리니까 살이 어떤지 먼저 맛을 봐야겠어요.
음식의 맛, 무엇보다 재료 본연의 맛이 중요하죠.
아까 고기 잡는 모습 보셨잖아요. 팔딱팔딱 하는 게 저는 아주 단단한 식감을 예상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부드러워요. 입안에 들어갔을 때 싹 퍼지는 게, 그리고 칼칼한 이 양념과 잘 어울려서 밥 한 공기는 그냥 뚝딱일 것 같아요.
무주의 민물고기 요리 뭘 먹어도 참 맛있습니다.
여기 와서 아버님, 어머님 덕분에 제가 이 무주의 매력을 곱절로 느끼고 또 가네요.